하나님께 맡기면 이루신다. 시편 삼십칠 편 오에서 구 절 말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모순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기도하면서도 실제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기면 바른 길로 이끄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하나님께 맡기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지만 실상은 여전히 자기 혼자 그 문제를 짊어지려 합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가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더 깊이 이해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믿음 안에 거하지 못하고 자주 낭망하며 흔들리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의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잠잠히 때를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늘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의뢰하는 자의 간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잠잠히 그때를 기다릴 수 있게 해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을 기다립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제 삶을 인도하시고 모든 간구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